술 먹고 말실수를 한 적이 있음. 뭘 제가 술을 안 먹고도 해요. 시청자 프로필이 정상인 애들이 거의 빙고! <laughs> 정상적인 영상 도네가 거의. 아니, 정상적인 영상 도네 기준이 뭔데? 엄마한테 보여줄 수 있는 거? 노답 스트리머 빙고라네요. 인터넷 뉴스에 기사가 뜬 적이 있음. 뭐 있긴 하지만 뭐 나랑 크게 관련된 건 아니긴 해요. 아니 근데 이거 씨 지가 만든 거 아니야? 이 by 응숭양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? 이 글 쓴 애가 응숭양인데 이 그냥 내 얘기 적어놓은 거 아니에요? 인터넷 뉴스에 기사가 뜬 적 있음. 채팅에 욕이 많이 올라옴. 6개월 이상 방송 이건 아니다. 난 6개월 이상 방송 안 킨 적은 없다 솔직히. 호스팅 할 수 있는 스트리머가 5명 이하임. 김은별? 아, 안 되지. 김은별 안 되지. 김예림, 김효진, 재승샷, 윤가놈, 노는경섭, 준희, <laughs> 박영준, <laughs> 라주아, 루보. 북한도 한국밖에 오물풍선 못 보낸다. 넌 도대체 뭐냐 크크. 넌 나가라. 야, 이 년아, 니네 타가수에 맡겨진 애새끼들 명단 말고 호스팅 가능한 스트리머 말하라고. <laughs> 나가. 야, 걔네도 엄연히 방송하고 했던 애들인데 어? 그게 왜 안 돼요? 어? 년들이 진짜 뭘 루모모가 죽어. 루모모 아직 방송 열심히 하는데 나무위키에 논란 항목이 따로 있음. 아니 나 논란 항목이 따로 있진 않을 텐데. 사건 사고가 있네요. <laughs> 아니 사건 사고는 논란으로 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술 먹고 말실수를 한 적이 있음. 나 방송에서 술 먹은 적 거의 없는데 뭘 제가 술을 안 먹고도 해요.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. 뭘 와사발이에요. 그거는 그냥 장난친 거고. 시청자 프로필이 정상인 애들이 거의 빙고! <laughs> 너 빙고 할 줄 모르냐? 그냥 보자마자 빙고 외치면 되잖아. 뭘 보자마자 빙고를 외쳐. 와 진짜 씨발. 야 이건 뭐냐? 좀 바꿔 개새끼야. 너 은별님한테 고소당한다. 가끔 우흥이라. <laughs> <gasps> 아니 근데 님들 가끔 아니니까 안 칠게요. <laughs> 정지 당한 적이 있음. 뭐 이건 맞죠. 타 팬덤을 비하한, 아니 우리가 타 팬덤 비하한 적 있나? 뭘 티어이에요. 그건 내가 한 게 아니잖아. 한 개 한 개 더 읽지 않아도 전부 다 표시하면 정답이라고. 네가 뭘 한다고. 아이 일본인 새끼가 어? 준비한 컨텐츠 보여주면 채팅해요. <laughs> 제가 이거 휘어잡는 건 잘하거든 하거든요. 그 컨텐츠 같은 거 준비할 때 일부러 준비 안 한 티 할 때 있어요, 저. 아니 이 새끼들이 애들 꼬여가지고 여러분 오늘 이거 할 거예요 딱 이러면은 지랄하는 새끼들이 꽤 있어. 그런 새끼들 거르려면은 마치 처음 해온 척 그래야 할 때 있습니다. 준비한 컨텐츠 보여주면 채팅에 욕 나옴. 그건 맞지. 다른 플랫폼으로 이적한다. <laughs> 아니 이거 야 이거 만든 새끼 좀 뒤진 것 같은데 솔직히 열받네 좀. 특정 사이트에 자신이 <laughs> 아니 근데 특정이 아니면은 모든 사이트니까 뭐 상관없지 않나? 이건 내가 아니잖아. 난 특정이 아닌데? 일단 뭐 알겠습니다. 남의 컨텐츠를 카피함. 나 솔직히 카피한 거 거의 없지 않나? 아 째현이. <laughs> 아니 근데 그거는 원조가 뒤졌잖아요. 뭘 텐나인을 카피해 진석이한테서. 야 1987 654321을 윤가놈이 만들었냐 이 씨발놈아? 난 걔 거 보지도 않았어. 남의 컨텐츠를 근데 제가 카피는 솔직히 난 많이 안 했다고 생각한다. 이거 여러분들 인정해 주셔야 돼. 일단 이건 거를게요. 아니 뭐 님들 기준으로 말하면은 이 세상의 모든 방송인이 다 카피 방송인이야. 다음 팟에서 방송한 경력이 있음. 아니 이게 왜 노답 스트리머 빙고예요? 아니 이게 왜 노답 스트리머야? 아니 다음 팟이 왜? 이런 들이네. 채팅에 시청자 중계하는 사람이 있음. 와 이거 있긴 하죠. 트위치는 거의 없는데 유튜브에 이런 들이 좀 꽤 있어. 상의를 벗고 노출을 한, 저는 이런 건 안 했잖아요. 난 상의 벗고 노출한 적 없어. 뭘 불알 노출을 해요. 방송 시간 잘 <laughs> 아니 근데 난 맨날 8시쯤 맞춰 오는데 난 잘 지키는 거 아니야 솔직히? 뭘 야 애미가 뒤져요. 아니 억울하네. 아 나 진짜 야 나 까볼까? 야 기다려봐. 아니 진짜 나 억울하네 씨발. 10월 23일 금일 방송은 저녁 8시쯤입니다. 8시 10분에 왔잖아. 저녁 8시쯤입니다. 이때도 8시 15분쯤에 왔고. 한 개쯤 있는 새끼한텐 당연한 논리. 넌 나가라. 쯤도 아니라 쯤! 이건 8시보다 조금 오버될 거라는 거 강조한 거거든요. 응, 형수번냐 무죄유유. 아 너가 정확히 봤구나. 역시 은별님 팬이라 그런지 애가 똑똑하다. 어? 센스 있네. 위에 채팅이 뭔데? 왜? 얘가 뭐 위에 채팅 몰아쳤는데요?
이분 유튜브 쇼츠 생방에 가벤 계좌 올려놓고 춤추는 룸빵녀들 카피한 거 아니었나요? 넌 니 애미 따라가라. 씨발년이었네. 야, 이건 솔직히 빙고 만든 애가 가 없는 거여서 이런 건 어느 정도 적절하게 넘어가는 거예요. 근데 뭐 방송 시간 잘 안 지킨다 뭐 여러분들이 여론이 하도 그러니까 알겠습니다. 현역 공부를 그간 아예 시작도 안 했으면 <laughs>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? 아예 시작도 안 했으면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? 맨날 똑같은 컨텐츠 게임으로 날 먹어. <laughs> 야! 나는 요리대회도 하고 흑백 편집자도 하고 난 그래도 컨텐츠 꽤 많이 보여준다고 생각하는데? 어? 아닌데? 아니 주 게임이 정해져는 있는 거지. 어? 그건 당연히 야 모든 방송이 본인의 그 뿌리는 있는 거야. 근데 거기서 이제 뭔가를 또 하냐 마냐. 야 나는 심지어 야 솔직히 뭐 치직이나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? 아니 그 사람들은 라인 잘 타가지고 똥꼬 잘 빨아가지고 거기 대장 BJ가 하는 거 그냥 같이 하면 되는데 나는 새로운 길을 내가 혼자 개척해 나가야 하는 사람인데 어? 이건 인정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? 개척자 MD로 저 지지. <laughs> 넌 나가라. 하긴 프로한테 패드립 박는 것도 여기서 처음 보는 컨텐츠긴 했음. 이건 인정한다. 너도 나가라. 일단은 이건 좀 거르겠습니다. 정상적인 영상 도네가 거의 아니 정상적인 영상 도네 기준이 뭔데?
흔들리는 조개 속에서 네 비린내가 느껴진 거야.
이거 내 목소리 아닌 것 같은데요? 아 씨발.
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마.
밴할게요. 의미 없나?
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.
네요.
재미없다고 말할까.
<laughs> 아니 정상적인 영상 도네 기준이 뭔데요? 엄마한테 보여줄 수 있는 거? <laughs> 게임 켰다가 채팅창 불나서. <laughs> 아니 근데 거지 키우기랑 파풀세계 이런 건 재밌게 애들이 다 봤어. 근데 그랬던 적이 있는 것 같긴 해요. 정치 발언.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왜 노답 스트리머예요? 친했던 <laughs> 야! 이 씨발 이거 만든 새끼. <laughs> 이씨. 아니 빙고 몇 개인지 한번 봐볼까요? 하나, 둘. 아니 두 개밖에 없네. 뭐 요 정도면 뭐 이건 빙고라고 할 것도 아닌데? 뭘 솔직히 다 맞지예요. 아니 우승은 가끔이 아니라 매일 쳐 나오는데 뭐 씨발 이걸 왜 체크하냐고. 별로 그렇게 심하진 않네요. 이거 다 된 사람도 있냐 혹시? 아 스틸로님, 남들은 무단횡단만 저질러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데 이 새끼는 전과 2범 정도면 선량한 거지. 이지랄 크크. 나가 이 개새끼야. 야 준이야, 그걸 네가 네 입으로 얘기하면 좀 창피하지 않니? 아니 일단은 이건 좀 만든 새끼가 좀 애미 어? 이 씨발 야 글 쓴 새끼가 지가 만들었어. 어? 아니 그래놓고 펌 이지랄 <laughs> 진짜 개싸다고 말이 없네. 아니 어이없잖아. 참 나 어이가 없네. 어? 다른 저챗도 한번 봐볼게요. 존경받는 남자의 비밀? 유혹하지 말고 끌어당겨라. <laughs> 뭐야? 이거 그분 아니에요? 그 흑자헬스님이랑 뭐 하시는 분 아니야? 뭐야? 62만 9,300원? 이게 뭔데요? 연애 강의? <laughs> 어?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속보 지금 김경선 수강 신청 완료. <laughs> 비웃지 마라. 샀다는 건 아닌데 씨. 아니 빠메나 너 이 새끼 너 제임스 월급 받아가더니 너 이 새끼 어? 율루카스 씨. 나 이게 맞다. <laughs> 아 갑자기 율루카스님이 왜 나와요? 어? 시장 경제가 이렇게 설정되어 있으니까 꼬우면 안 사면 되는 거지. 어? 자본주의는 원래 차가운 법입니다 여러분들. 이거 100명 넘게 샀다고요? 와 이거 어디서 봐요? orgnmind.com 한번 내가 들어가 볼게. 와 개빡세다. 어? 뭐야? 어? <laughs> 아 여기 그 사이트구나. 어? <laughs> 어씨. 어? 와! 와! 뭐 AI 같아. 헐 대박. 이걸 근데 사시는 분들이 있구나. 아니 근데 나 진지하게 님들 이거 62만 9,300원 낼 정도의 재력이 있으신 분들이면 여자 그냥 꼬시지 않나? 애초에 저거 수강 신청하는 놈들은 62만 원 줘도 정도 못함. 세 번에 나눠서 빡총 가는 게 훨씬 가성비다. 정신 차려라. 말을 뭐 그렇게 해요. 어떤 년도 졸라디움 있다가 1억 꼬라박았는데 89만 원책 살 수도 있는 거 아님? 넌 나가라. 넌 저거 욕할 자격 없다. 메모장 켜놓고 시청자 빙다기에 갈라치기. 저거는 희망이라도 품을 줄 알지. 봐라. 나가. 야 사람들이 하신 거지 뭐 내가 언제 강요했어요? 난 가만히 있었어. 왜 이래? 저도 이런 강의 하나 올리자고요? 롤 강의 올릴까요? 미드질리언의 심화 과정, 미드질리언의 정수. 아 근데 나 솔직히 스트리머들 상대로 강의 하나 할 수는 있어요. 마른 걸레에서도 짜내는 법 이런 것도 가능하긴 하죠. <laughs> 마른 걸레? 어라? 누구지? 마른 걸레? 자기소개임? 넌 나가라. 아니 실제로 저 트위치 그 단독 송출하던 시절 때 몇몇 방송인들이 제 문화 차용해 간 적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예? 구강성교 삼각의문 강의 잘 들었어요, 교수님. 나가. 엄마한테 죄의식 없이 청소년이란 별명 붙이는 방법, 택시기사에게 수틀리면 패드립하는 방법 강의. 넌 나가라. 야, 내가 언제 엄마한테 청소년이라는 별명 붙었어, 려나. 그 어떤 년이 그지랄 했던 거지. 아, 지금 어머니가 청소기 돌리고 계세요. 청소기 끄라 하셔. 방송하는데 이씨. 청소년이신가는 뭔 하는 소리야 이. 뭘 내가 빌미를 제공해요. 팩트 안 읽었으면 밈도 안 붙었다. 솔직히 안 읽기에는 너무 웃겼어요. 여튼 그렇다는. 아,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? 저챗 좀? 그러면은 오늘 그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제 좀 바꿀게요. 일단 장실 좀 다녀올게요. 어? 잠깐만, 이거 아니지? 아니 씨 새끼들, 야 이럴 거면 그냥 수락 버튼 없애는 게 맞지 않냐? 새삼 수락 버튼 없애고 큐정 상황에서 개꼴리는 여챔 스킨 계속 내주는 갓굿 게임 이터널 리턴이 대단하다 느껴지네. 홍보 아님. 라이엇 이 새끼들은 병신인 게 북미보다 중국이랑 한국 애들이 더 많이 해주는데 중국 한국 애들 의견은 안 듣고 들이 자꾸 북미 위주로만 패치해. 나는 부실골에서 승률이 잘 나온다고 너프하는 게 제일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부실골 애들이 특정 챔피언을 이용해서 점수를 올렸어. 걔네들이 근데 플래티넘 에메랄드 가면은 뭐 또 올라가 다이아로? 아니잖아. 또 꺾일 거 아니야. 그럼 그거대로 그게 알아서 그 생태계의 흐름 정상화인데 그거를 왜 지들이 거기서 개입을 하냐 이거지. 나는 이해가 안 가. 나는 북미에서 부실골 승률이 너무 높아서 쉬바나가 너프를 먹었어 이번에. 웃긴 건 요네는 버프야. 근데 이게 진짜 뭘까? 진짜 뭘까 싶네 나는. 답답합니다 그냥. 우디라 어딨냐?
갈등은 프렐요드의 원동력이지. 날 쓰러뜨리기 간절한
내가 이기지 않냐? 개맛있고.
불사조의 정령, 불사조여 깨어나라.
여기까지.
너의 폭풍을 맛봐라.
도발을 빼주면은 overfarming 되지 않나? 안 되겠다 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잡치는 거야 씨 새끼가. 난 키가 계속 보고 있는데 뭐 되는 거 마냥 깝치는 게 진짜 꼴불견이네. 짜증나게. 안 죽을 것 같은데? 그거 안 돼?
적을
그렇지. 야, 얘 인생 끝났다 얘. 왜 나대 그니까. 어? 네가 라인전 못한 거를 이렇게 징징대면서 대조 내가 한 번만 잘못했어 이러면 안 되는 거야. 떼를 쓰고 지랄이야. 씨발람이 미쳐가지고 개새끼가. 쉔 이거 방금 걸로 그냥 인생 끝났는데. 아, 근데 리신이 음파 진짜 잘 맞췄다. 야, 너 미드 의저 아니야? top까지 정복하면 나 같은 막내들은 어떻게 올라가냐고. <laughs> 아니 뭐 사실 top이나 미드나 롤이란 게 근간이 다 같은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어? 깝쳐. 자르반도 병신이다. 이걸 땅굴을 파는 게 나한테 시간 쓰는 게 이게 안 아깝나? 쉔 지금 궁 쓸라 한다 이 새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 있다니까 이 새끼들아. 나도 가야겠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렸으면 개추. 어땠는데 씨. 와, 그냥 미친 새끼였다 얘들아. 인정? 어? 이걸 풀 있어? 인가? 고맙다. 야, 게임 터트렸다 방금 텔로. 뭘 딸피 막차 쳐놓곤 무슨야 저 새끼는. 롤을 모르나 저 새끼 저거. 현승아, 자꾸 그렇게 깝치면 니 따라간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헛소리하고 있어 씨발. 와, 방금 건 그냥 top 차이 그 자체였다. 와, 요게 사실 롤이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거든요. <laughs> 안녕하세요 오브크님. 우디로 배우러 왔음. 어? 뭐야, 김영섭이었네. 이런 이런 카멜레온 같으니라고 챌린저의 플레이를 복사까지 해버려. 아, 또 제가 사실 오브크가 저 때문에 우디를 시작한 거거든요. 이건 본인이 테스터원 나와서 얘기한 거예요.
어!
학살 중입니다.
나 죽냐? 아! 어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세나 킬인 게 아쉽다고? 근데 세나 잘 커서 잘하는데? 인디? <laughs> 깜빡치죠? 빡치죠? 빡치죠? 아, 이거지. 아, 내가 진짜 매판 하면서 <laughs> 느끼는 건데 서로 이렇게 라인전에서 뭐 이렇게 하다가 한타로 넘어가서 치고받고 요런 개념보다는 그냥 라인전에서 다 게임이 끝나 있는 느낌이야. 모든 판. 괴롭혀야겠다. 어? <laughs> 어땠어?
도저히 막을 수 없.
내가 사실상 양념 다 했죠 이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야, 리신 미친놈인데 이거 맞냐? 와, 리신 뭐야 씨발. 와, 아니 리신 뭐야? 아니 씨발 저게 말이 돼? 야, 리신 이 새끼 챌린저냐? 와, 리신 느낌 족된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상대 top에게 벽을 느끼게 끼면 서브란 우와, 요 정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
아, 우리 팀 다 받아라. 기분도 좋은데. 아, 좋아요. 깔쌈했다.